아니면 bottom 유대감이 부족해서 그런 건가?
쟤들 뭐야, 쟤 안 돼.
우리 플레이어 아이콘 한번 맞춰볼래?
플레이 아이콘 이거 댕댕이로 바꿔줘.
과연 그것 때문인가?
이거 완전 국룰 아니야?
댕댕이 국룰이지.
아, 우리가 지는데 이유가
진지 그럼.
그냥 하자.
있었네. 우리 유대감이 없어서 그래.
그런 거 같기도 해.
고양이 귀엽긴 하지. 그럼 룰레이 잘하던데?
혹시 원딜 할 사람?
붕어님 어느 라인 갈 줄 아세요?
원딜 할 사람?
<laughs> 감동한테
저 원딜 할게요 그러면. 근데 저 원딜 개 못해서.
어차피 상체 게임이라서 이게 top 남는 건가 이러면?
이렇게 노장리신 간다.
오케이.
소변 좀 한번 이렇게 깔끔하게 보고 오는 부분이야.
<laughs>
너무 TMI야.
말을 해야 했을까?
아, 저 더러워! 그런 김에 나도 <laughs> 소변 좀 갔다 와야겠다.
어?
나쁜 것만 배워 아주.
다들 가시네.
맞아달라 그랬잖아, 한 대.
아, 미안, 미안. 다음 판에.
와, 이제 숨 좀 트이네. 와, 밑에서 올라오니까 공기가 다르다. 야, 이렇게 맑았었나?
뭐야, 그러네. 원딜 바뀌었구나, 이런.
감봉 이빨이 다시 났네?
피버님한테 왜 그래요?
그럼 이빨이 잘하더라.
이갈이 했네. 아직.
어서, 어서.
같이 싸웠어야 된다. 까비, 까비. 다음 턴에, 다음 턴에, 다음 턴에.
죄송해요.
아니.
이러지 마세요.
아니, 잘했어, 잘했어.
이런! 우리 비동수에게 구라지 마!
아니, 다음 턴에 싸우면 된다고 했는데.
야, 그거 어차피 학습 안 돼. 걔 다음 턴에도 안 싸워줄 거니까 기대하지 마.
미는 건 미는 건 아까부터 자꾸 이상한.
다시 집중해서.
롤레이님.
네.
너 누구야?
방금 롤레이님이 잘못했네.
응?
어?
와, 이거 극한의 삐부 실더 또 왔네.
삐부가 뭔가, 아니, 삐부가 뭔가 잘못하면, 삐부가 뭔가 잘못하면 따끔하게 뭐라 해야 된단 말이야.
아니,
어?
아!
아, 끝까지, 끝까지 물어 제껴야 돼. 그래야,
맞아요. 솔직히 빼반해. 방금 저 앞을 쓰고 있었는데 안 와가지고 너무 했어요.
이거 실프가 말하는
그렇지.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거면 인정이야.
아, 미안합니다.
그래야,
미안합니다.
그런가?
미안합니다.
그래야 머릿속에 기억이 남아가지고, 내가 다음에는 같은 실수를 안 해.
<laughs>
실프
그렇게, 아, 무슨 대회 준비하는 것도
음.
아니, 근데
아니고.
같은 실수를 계속하더라.
삐버님은 아니던데.
그게 한
삐버님은
맞아, 붕어 어금니가 다 사라졌대.
판마다 초기화 되나봐. 한 판 끝나면 공장 초기화 되나봐.
이게 악물고 있어. 나 모른 척하고 있었는데 실수들.
안 되더라.
붕어 어금니가 없어졌어.
나 삐부랑 bottom 좋아하다가 이빨이 다 나가버렸어.
말이 못한대.
아니, 그러니까, 붕어랑
내가 롤레이야, 내가 치과
삐버님.
아, 예, 예.
소개해줄까?
안 되겠다.
진짜 나 감블러님이 이렇게 인내심이 좋은지 몰랐어.
감블러 진짜 웃겨.
아, 예, 선생님.
치과 알고 싶으면 연락해.
아, 예, 삐버님, 네네네네.
쓰더라도 잔소리 받아.
님 거기 4명.
싸울래요? 마음에 싸울래요? 지금 6이잖아요.
파이팅 하라고.
싸우죠, 싸우죠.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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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우라고요?
올라, bottom 올라, bottom 올라.
이거 bottom 주도권이 너무 개실시긴 해.
bottom 올라가죠.
올라, 올라, 올라. 죽여버려야 돼, 이거. 다 죽여버려. 나이스.
근데 나 어떻게 들어가지?
다 죽여야 돼, 다 죽여야 돼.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너무, 너무, 너무.
그냥 미친 척하고 들어가.
아, 나 진짜 너무 미쳐버린 거 아닐까, 이거?
진짜. 잠깐만. 3, 2.
다행이다. 하나? 보여주나?
아니, 이거 대박이야. 이거 대박이야. 이거 머박이야.
와, 나이스.
Nice!
와, 나이스.
와, 나이스.
대박이다.
Nice!
이겼어.
아, 나이스!
대박!
와, 지렸.
이거 용은 챙기면 안 되겠다. 내가 생각이 잘 봤어. 내가 감블러 다 bottom인 줄 알고 아무 생각 없이 그거였어.
야, 잠깐만, 뭐가 오는
저 룰레 네가 못한다는 게 아니라,
아, 근데 나 올라가자고 오더 내렸는데?
그러니까 그 네가 못한 게 아니야. 내가 못한 거야 이건.
맞아!
맞아, 드디어 개 못해.
아, 좀 해!
개 못해, 저디야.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미친.
<laughs> 아, 왜 이렇게 공기가 좋냐 여기.
거야?
왜 이렇게 view도 좋고.
붕어야, 그립지 않니? 붕어 행복해 보이네.
아니야, 전혀 행복하지 않아.
웃음, 말투에서 웃음이 그득그득한데?
<laughs> 지금 10시 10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입이.
아니야, 안 행복해.
아우 씨발.
어라?
까비.
뭐라?
근데 뒤에 온다, 다? 으악, 으악, 나 물린다.
할 수 있나?
홍동성 있어.
와!
아.
들어가자.
와!
아이고.
오, nice!
나이스! 세다.
Nice, nice! 깜붕, 깜붕. <laughs>
아, 들켰다. 아, 집에서 만끽하고 있었는데 들켰다.
야, 욕 먹자.
싸울만한데 얘네 왜 들어오지?
아쉬워라.
아, 네.
괜찮아, 감붕이 살았다고. <laughs> 우리 팀의 희망
맞아! 붕어가.
그러나.
잠깐만.
감붕이 살았.
자, 선을 찍고 단판 가자고.
아, 이거 원맨
나
이거 못 이겨, 못 이겨.
진짜?
아직 즐기지 못했는데. 나는
아니야, 감봉아, 넌 충분히 즐겼어. 넌 충분히 잘했어.
빨리 지겠어.
단판 가.
여운 남기지 마.
그런 거야? 오케이.
하지만
여운 남기지 마.
단판 가. 아, 난 눌렀어.
안 돼.
이런 판 이기는 재미가 있는데.
우리의 집이.
야, 못 이기니까, 못 이겨.
<laughs>
딱 봐도 못 이길 것 같으니까 친 거야.
하지만
죄송한데 그 빠져도 되겠.
네.
아니, 빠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강퇴하는 거다. 나가라.
아!
너같이 정신력이 약한 사람은 필요하지 않아. 나가라.
<laughs>
어라? 감블러님?
이른바 명예로운 퇴장이란 거지. 잘 가.
감블러님! 아니 배를 긁혔는데 어떻게 등이 긁힌 것마냥 재밌었어요.
룬레이,
너는 여기 있을 인재가 아니다. 당장 떠나라.
아, 어.
우리가 더럽다 이런 거잖아, 그치?
어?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라.
시셔!
이런, 이런.
저기 저도 나가도 되겠습니까?
아, 재밌네.
얼라리요?
반응 다른 거 싫어해요? 나 자연스럽게 나갈라 그랬는데.
핑야!
문 등장!
아! 붕장쿵! 감붕어 도망 못 가. 같이 해. 우리 호잉트로 집합!
맞아, 맞아. 붕어, 널 자유로 놔줄게.
어?
어?
야, 우리 일단 멤버 다 왔으니까, 어?
맞아, 우리 다 모였어.
네!
다는 아니고 여기 마기마기님 추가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번 판은 포기 없다.
맞아. 알았어.
네!
끝까지 간다.
이번 판 포기 없어. 끝까지 가는 거야.
알았어.
네!
그리고 망하면 우르프로 도망가는 거야?
그건 삐부 도망이라고 하는 게 아니야.
어.
그러면 잠깐 전략적
2보 전진을 위한 한 16보 후퇴라고 하는 거야.
전략적 후퇴 알았어.
도망이 아니야 그건.
아니 16보 후퇴하고 2보 전진하면 마이너스 13대요.
나 알았어.
마마님,
그게 네.
야, 계산적.
뜻이 중요한 거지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이 뭐, 아이 다들 이 정도는 뭐.
굉장히 멋지파입니다.
하하.
아, 나 힐 안 들었다.
뭐야?
<laughs>
아, 먹었다.
<laughs>
뭐야 이거 쓰레기 뭐야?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조디악이 간다.
여기 살려주세요. 여기 두 마리 개피 완전
이거 씨발 이거 안 되는데?
위에 트런들, 위에 트런들, 위에 트런들.
가라 좋겠문.
안 돼, 안 돼, 안 돼.
마마님 그거 어감이 좀.
<laughs>
죄송해요.
나 텔 있어. bottom 싸우면 소리 질러. 아, 어차피 소리 지르는구나.
<laughs>
다시 해보자고. 아, 근데 블라디 너무 아프다.
근데 미포가 오긴 해. 아싸, 아칼리 엔딩.
이거, 아, 근데 아파. 진짜 존나 아프다.
와,
나이스!
좋아.
야!
완전 잘해.
<laughs> 간부가 핸들에 손 올렸대.
<laughs>
버스 잘 타고 갑니다.
용 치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나 용 디테일 가능함.
이를 잘 쓰면
용을
욕 먹는 중.
마마! 맞서 싸워!
난 가는 중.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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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아! 오, 나이스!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도
아, 존나
아니 이걸
돼.
열심히 판테온.
이렇게
와.
오. 강 선생님 믿어요.
와!
선생님 지켜라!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너무 아파. 아깝다.
후, 다시 가는 거야, 김마마. 정신 차려.
와, 근데 하나만 그렇게 어?
잠시 당 충전하러.
맞아. 야, 하나만 주고 당장 파면 멘탈 안 아파?
뭐야.
그니까 하나만
나 한 챔피만 계속
저 근데
주구장창 하면은 나도 물려서 못하겠던데?
못하겠던데. 나도.
나 원래 원챔 중.
근데 맞아. 나도.
랭크 오로지 미포만 해서 저 잠시 당고
나도.
아, 나도 뭐 좀 먹으면서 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갔다 오라고. 응. 그래, 뭐 먹으면서 좀 해.
전판에 내 뇌의 80%를 써버렸어.
배고프잖아. <laughs>
이제 앞으로 말 잘 안 나올 수도 있어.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이러고.
약간 무리 좀 했는데 안 되더라.
아.
다음엔 90% 한번 써볼게, 다음 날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둘이 노력을 해봐!
근데 정글 뭐 해야 되지?
<laughs> 노력하고 있었어.
어우.
만화가 없을까?
와, 진짜.
살살 녹는다.
오, 쉣, 나한테 썼노? 어. 일어나, 나 죽어. 잘못하면.
레벨을 올려가지고 없는데 왜?
아, 이거 못 이기겠다, 감블러.
응.
이거 세트는. 아, 안 될 것 같아, 저 새끼는. 나 포기할게. 미안.
간부!
포기해버리나요?
아, 저거는 내가 해봐서 알아. 저 감부가 저거 갱가라고 있는 챔버가 아니긴 해. 얼마나 아픈지 실험을
오케이.
이렇게 돈다 이제 세트. 까비. 나이스. <laughs> 까비라 그랬네.
아, 나,
조심해!
안 돼가.
안 돼, 가려버렸어.
<laughs> 뭐 익사하는 소리 났는데 잘못 들었나?
아니, 저만 맞고 죽었어.
반대가.
아, 끝났다, 끝났다. 야, 게임 끝났다.
와!
왜?
우리 해피엔딩 할까?
Nice, nice, nice!
나이스! 와, 우리 모두 행복해지는 선택. 좋아, 해피엔딩.
와!
와, 좋아, 맞아. 다시 해충을 하는 거야, 이거.
응.
나 세트한테 양 볼 맞으니까 볼따구가 얼얼하다 지금.
응.
저희 이제 그 항복하러 갈까?
응.
뭐, 각자?
뭐?
어?
아니 우르프 한번 할까?
무릎?
유부님 바로 본심이 나오시는 거 보니까 그만하시고 싶으신가 봐요?
아, 이제 무리하고
각자가 바로 나오네.
아니, 아니. 난 더 해도 상관없는데?